시작! 네, 걸리면 탈락이에요. 자, 거꾸로 풀어뛰기 하나. 자, 거꾸로 풀어뛰기 네 개. 어쩔 수 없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이중 네 개. 좋아. 솔개 하나. 오, 솔개 네 개. 오 학년, 육 학년 대결이다. 윤선이가 이날만을 위해서 물음표 너를 이기기 위해서 밤낮으로 연습했지. 자, 이중 하나 뛰고 삼중 하나. 오늘 몸이 안 좋아. 자, 삼중 사십 개. 이십, 삼십, 사십 성공! 박수 한번 주세요.
Jump Up Rope Master Club.